수사기소 분리 곧 법안이 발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당만 수사기소 분리에 목소리를 낸 게 아니라 보니까 야당에서도 열심히 목소리를 냈습니다. 일단 윤석열 검찰총장은 인사청문회에서 직접 수사 문제에 대해서는 반부패 대응 역량이 강화되고 제고된다면 그걸 꼭 검찰이 해야 되는 건 아니지 않느냐. 검찰의 수사권 없어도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나경원 검찰개혁 찬성하지만 공수처는 반대한다라고 하면서 반대 논리가 기소권 수사권 분리의 원칙과 맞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수사기소 분리 원칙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한편 수사청 신설 정책 토론회에서도 역시 사법권력 분산으로 검경과의 수평적 관계를 맺는 수사기관 설립 필요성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신환 검찰개혁의 요체는 기소권과 수사권을 분리시키는 것이다. 역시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안을 직접 발의하면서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시켜야 된다라고. 자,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도 작년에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이다. 이동섭 자유한국당 의원도 형사소송법 개정안 발의하면서 검사에게 독점적으로 부여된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김석기 의원 역시 형사소송법 개정안 발의하면서 검사는 주로 공소제기와 그 유지에 관한 권한들에 전념하도록 해서 기소만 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곽상도 의원, 이분은 수사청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분리하는 법안을 마련해서 발의까지 했습니다. 검찰은 직접 수사권을 배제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권성동 의원 역시 원칙적으로 경찰은 수사를 담당하고 검사는 기소권을 행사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윤한홍 의원님께서 수사권 조정은 기소권과 수사권을 모두 지닌 검찰의 권한을 남용할 수 있다는 문제에서 출발했고 수사 기소 분리에 대해서는 상당한 합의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최근에 언론 보도에서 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수사 기소 분리에 대해서 속도 조절론이 계속 나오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한 것이 없다라는 법무부 장관의 그 입장이 있었고, 이 수사기소 분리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공약사항으로 전 국민들에게 약속했던 사안입니다. 지금의 이제 야당에서도 과거에 수사기소 분리는 계속 그 주장을 해왔던 것입니다. 검찰개혁은 수사기소 분리를 해야 된다. 마치 또 언론에서 당과 청와대 사이에 어떤 이견이 있거나 불협화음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몰고 가는 것에 대해서도 중심을 잘 잡아주시기를 또 당부드리겠습니다.